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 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8월 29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본문은 마태복음 6장 19절에서 24절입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두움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오늘 나눌 큐티의 제목은 하나님과 재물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가장 하나님을 잘 믿고 열심히 있었던 사람들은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 16장 14절에 보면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가르쳐 주신 그 가르침을 비웃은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복을 받았으며 하나님께로부터 넘치는 재물을 받게 된다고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 땅에 보물을 쌓아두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주 예수님은 이 땅에 보물을 쌓아두지 말라고 가르치십니다. 왜냐하면 이곳은 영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곳은 영원한 곳이기 때문입니다. 주 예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모순된 생각을 정확히 하셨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돈을 의지했습니다. 그들은 부활의 영원한 생명을 바라면서도 이 땅의 곳간에 재물을 쌓아두었습니다. 하나님과 재물, 부활과 이 땅은 함께할 수 없음에도 그들은 이 두 가지를 함께 가지려고 했습니다. 고린도후서 6장 14절에서 16절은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두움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의와 불법이 함께할 수 없고 빛과 어두움이 하나가 될 수 없음에도 바리새인들은 그것이 가능하다고 가르쳤습니다.
그것은 바리새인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에 무지했으며 얼마나 세속적이었는지를 잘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주 예수님은 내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의 중심을 정확히 보시고 지적하신 것입니다. 이 땅에 보물을 쌓아두려는 바리새인의 모습은 그들이 결코 하늘에 마음을 두지 않고 이 멸망하는 세상에 마음을 두고 있음을 나타낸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섬긴다고 말하지만 그들은 재물을 섬겼던 것입니다. 그들은 직업적인 종교인일 뿐이었습니다. 그들이 사람들을 가르친 것은 돈을 받기 위함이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만일 나의 보물을 하늘에 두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 나라를 위해 일하게 될 것입니다. 멸망해서 사라지게 될 이 땅을 위해 살지 않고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여 내가 쌓아둔 보물을 누리려고 할 것입니다. 우리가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섬긴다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상을 주실 것입니다. 하늘에는 우리의 돈이나 물건이 소용되는 곳이 아닙니다. 그곳에는 하나님께 주시는 상급이 가장 귀한 것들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면 그 믿음이 보물이 되어 우리를 기다릴 것입니다. 만일 바리새인들이 주장하는 대로 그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긴다면 그들은 하늘에 보물을 쌓아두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성경을 오해하지도 않았을 것이고 잘못된 믿음도 가지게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바리새인들은 성경을 읽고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하늘이 아닌 이 땅에 보물을 쌓아두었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눈이 어두웠기 때문입니다. 눈이 어둡다는 것은 초점이 하나로 맺혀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밝은 눈은 하나님 한 분에게 초점을 맞추게 되는데 어두운 눈은 하나님과 재물 두 가지에 초점을 맞추려고 하는 것입니다. 눈은 몸의 등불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등불은 켜서 비추는 것인데 눈이 제대로 보지 못하여 빛을 제대로 비추지 못하면 어두움 가운데 헤맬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눈이 성경을 보고 그 안에 기록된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하지 않고 이 땅에 있는 재물이 주는 기쁨을 누리면서 재물을 보물로 여겨 추구한다면 그것은 어두움에 잠겨 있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이 그런 어둠에 갇혀 있으면서도 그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고 있으며 바른 신앙의 길을 가고 있다고 주장하면서 사람들을 가르친 것입니다. 결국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게 되어 둘 다 구덩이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님은 이런 상황을 정확히 보시고 밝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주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이쪽 주인을 섬기기 위해서는 다른 주인의 명령에 불순종할 수도 있는데 어떻게 두 주인을 함께 섬길 수 있겠습니까? 반드시 한쪽을 포기하고 한 주인을 섬겨야 합니다. 만일 두 주인을 동시에 섬기려고 한다면 그것은 악한 것입니다. 아무도 완전히 섬기지 못하기 때문에 그는 두 주인 모두에게 사랑을 받지 못할 것입니다. 바리새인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결정해야 했습니다. 두 주인 중에 누구를 섬길 것인가 결정하고 다른 주인은 버려야 합니다. 여호수아는 가나안 정복 전쟁을 마치고 그들이 얻은 땅을 각 지파에게 나눠준 후에 여호수아 24장 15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또한 열왕기상 18장에서 엘리야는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여호수아나 엘리야나 모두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고 분명히 말한 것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내 마음과 시간, 물질을 가장 많이 쏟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만일 내가 이 땅에서의 성공을 위해 또는 내 몸의 쾌락과 건강을 위해 마음과 시간과 물질을 쓰고 있다면 나에게는 내 자신이 하나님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나 두 주인을 섬기는 것입니다. 오늘 내 자신이나 이 세상의 것들을 위해 내 시간과 물질을 사용하기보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나를 드림으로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